메시도 이번에 국대 메이저 대회 우승했으니까 보성님도 우승하시라고. 아, 고맙습니다. 언젠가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P3 때는 손이 빨랐어. 나도 빠릿하게 반응하면서 그때는 잘했었는데 지금은 솔직히 말하면 알고 있는데 손이 반응을 안 해. 나도 돌겠어 진짜. 아니 근데 솔직한 내 마음이다. 내 동생들을 잘 키우는 거에 나의 큰 마음이 있어. 솔직하게. 이방 열혈 특, 열혈 대우 없음. 아, 열혈 대우 있어. 야, 네가 만약 열혈 아니었지? 네가 내 방에서 지금 그딴 채팅 칠 수 있겠냐? 새끼 저 새끼 저거 진짜 웃긴 놈이네 진짜. 야, 니 딴 식으로 하는데 임마 받아주는 방이 어딨어. 나니까 이제 네가 이제 열혈이어서 내가 받아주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쳐내던가. <laughs> 진짜 미친놈이네 저거 진짜. 찡삼이 다른 방에서 한마디도 못하잖아. 찡삼이 다른 방에서는 개찐따처럼 있으면서 여기만 오면은 막 쳐내던가, BJ가 있다고니 이게 안 되지 이따 소리 나고 있고. 진짜 강약약강이야 저게 진짜로. 그냥 내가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고. 다른 방에서 싸우지 않아요. 유일하게 싸울 때 EK 리그 할 때 전북팬 만나면 싸웁니다. <laughs> 공방 여포는 맞아. 아, 복귀 가기 전에 유하 하나만 갖다 갈게요. 좀 많은 분들이 이번에 토츠 손흥민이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손흥민에 대한 니즈가 많아지면서 손흥민을 살려고 하는데 어떤 선수를 사야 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은 것 같아요. 너무 토티 쪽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좀 낮은 금액으로 살려고 하는 분도 좀 애매하고 높은 금액으로 살려고 하는 분들도 뭘 사야 할지 좀 애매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손흥민을 구매하려고 할 때 어떤 시즌 사고 가야 되는지 확실하게 한번 정리해주고 가는, 정리해주는 보석이 한번 갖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피파도 진짜 3, 4년 된 게임은 맞긴 맞다. 농협 걸으세요. 이거 10카드도 안 씁니다. TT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가성비 윙어다 그러면은 그나브리나 뭐 네이마르, 뭐 많이 가면 로이스를 떠올리는 선수들이 있지만 이때는 다 이거였어요. 단점이 off the ball이 진짜 리얼로 멍청하고 몸싸움이 약해요. 그 두 가지가 지금 합쳐지면은 피파에서는 쓸 수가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9카라고 하면은 급여 13에 한번 써볼만 하다. 아, 근데 8카 이하로는 다 버리시면 됩니다. 거르세요. 라이브손. 지금의 이 라부가 빠진 손흥민 입장에서는 되게 애매합니다. 18의 손흥민 그냥 거르세요. 18에서 손흥민 거르세요. 아니 왜 보성님 이거는 설명을 안 해주시나요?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냥 거르세요. 그냥 제발 이거 다 설명하고 있을 수가 없어. 그 다음에 TV 손흥민 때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지금도 급여 16에서는 뭐 가성비로 한 20억 정도의 금카 이 정도면 쓸만하지 않냐라고 하는 분들 많고, 저 역시도 괜찮아요. 쓸만합니다. 근데 이번에 그 넥스필드 업데이트 했잖아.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밸런스랑 몸싸움이거든.
근데 이 TV소니 몸싸움 쪽이 좀 하자가 있어요. 메타에는 잘 맞지 않은 느낌이지만 뭐 능몸 끼고 간다 그러면은 여전히 괜찮습니다. 이때 손흥민을 정말 많은 유저들이 사랑했어요. 왜냐면 원래 손흥민이 약간 조금 딱딱한 느낌이고 좀 각진 느낌, 부들부들한 느낌이 없었는데 이때부터 약간 네이마르 느낌이 나는 드리블 체감이 나오는 시즌이다. 정말 좋아했는데 지금 저는 이걸 못 쓴다고 봐요. 왜냐면은 체감도 네이마르지만 몸싸움도 네이마르야. 이 프리미엄 라이브 마크 패티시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 약간 프리미엄 라이브 금카로 짜면은 약간 그 축자의 감성이 있나봐. 쓰지 마세요. 마찬가지예요. 쓰지 마세요. 쓰지 마세요. 이러면 안 되는데. 중간에 한번 끊고 갑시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20A 요거는 만약에 손흥민이 다시 한 번 더 풀라브를 받을 정도의 올 한 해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면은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가격 떡상시켜가지고 비싸게 파는 정도로. 사실 이때 손흥민을 보고 모두가 놀랬던 거는 슈팅력이 좋기는 좋았어. 이 K19 손흥민은 진짜로 호날두나 호나우두에 비벼질 정도로 슈팅력이 정말 좋았습니다. 금카가 100억 정도면은 구매가 되거든요. 90 손흥민보다 확실한 거는 전반적으로 뛰어나진 않아요. 근데 박스안 결정력이 정말 좋았고 급성비와 금카 간지를 모두 생각한다고 하면은 여전히 구매 가치가 있다. 지금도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손흥민을 최근에 들어서 스트라이커 쪽으로 많이 쓰고 있지만 결국에는 손흥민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쓰는 포지션이 어디냐라고 봤을 때는 윙어나 윙포워드가 되겠죠. 그쪽으로 갔을 때 급여 17에서 마무리하는 게 사실은 지금 메타예요. 그런 타이밍으로 봤을 때 급여 17에서 이런 윙어가 있느냐? 없어. 그나브리도 손흥민의 결정력을 난 따라가지는 못한다고 봐. 손흥민을 윙어로 쓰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저는 시즌 업그레이드는 사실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냥 여기서 강화만 올리면 됩니다. 자, 그리고 19토츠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뽕이 찼었어. 19토츠. 와, 올해의 팀에 우리나라 선수가 뽑힌다고? 솔직히 지금 봐도 체감만 본다면은 얘보다 좋은 시즌은 없을 것 같아. 만약에 체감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저는 지금도 윙어로서는 써도 괜찮다. AI가 좀 멍청해요. 그래서 내가 그때 옛날에 이거 7카 사왔을 때 내가 화를 냈던 거야. 노미니! 이때가 국뽕에 또 한 번 정점을 찍었었죠. 와, 이제는 토츠를 넘어서서 토티에 손흥민 들어간다고 하면서 우리를 매우 놀라게 했던 시즌이었죠. 이때부터는 AI나 몸싸움이나 움직임이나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완전히 업그레이드 된 느낌. 다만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위치가 애매해. 노미니를 쓸 바에는 급성비 윙어를 써버리지라는 생각과 손흥민을 진짜로 1tier급으로 쓰고 싶은 사람들은 이제 그 윈레벨로 넘어가잖아. 애매해졌죠 사실 지금.
자, 이렇게 이제 손흥민에 대해서 쭉 읊어봤고, 지금부터는 손흥민의 1대장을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0토츠 은카면은 에우제비오보다 낫다, 뭐 이런 얘기가 처음 나왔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만큼 스탯도 진짜 지렸고 AI도 엄청났어요. 더군다나 체감도 정말 좋았고 정말 오랜 기간 1tier급 선수의 위치를 했었죠. 1tier 손흥민 세 가지 중에서 이 친구가 가장 합리적이라고 봐요. 다른 손흥민들에 비해서 급여가 2나 3 이상 낮잖아요. 뭐 그런 장점들이 확실히 존재하고 있고, 또 은카 가격 적금대가 70억 정도, 60억 정도의 생제 은카를 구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손흥민의 구매 가치는 매우 뛰어나다. 주공에서 만족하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무조건 이제 20토츠로 와야 된다. 나브리의 그 드리블링이나 급성미는 인정하지만 중거리 슈팅력이나 이런 어떤 한방에서의 가치로 보자고 하면은 20토츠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윙어로 간다고 하면은 저는 1대장. 다만 공격수 쪽으로는 쓰지 마세요. 요거 두 개는 제가 한 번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1 토티 손흥민은 another level이었죠. 이제 실제 축구에서의 원탑을 넘보는 손흥민을 떠나서 피파 온라인 4의 원탑이었지. 손흥민 은카랑 에우제비우랑 놔두고 이제 손흥민을 선택하겠다라고 하는 유저들도 꽤 나올 정도로 엄청 났었었죠. 지금은 에우제비오가 800억이고 손흥민이 500억대죠. 가성비로 압도하지만 당시는 비슷한 가격대에서 손흥민을 선택하는 쪽이 은근히 많았습니다. 그만큼 엄청난 시즌이고 그냥 끝판왕급이다. 제가 토츠를 쓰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사실 이런 잔잔바리 스탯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2, 3 차이라는 건 사실 체감도 안 돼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21 토츠 같은 경우에는 급여가 23이잖아요. 나는 1급에 낮으면은 메리트가 있을 수가 있겠다, 내 생각을 하겠어. 그러면서 제가 21 토츠를 사가지고 써봤는데 별 차이가 안 느껴지는 거야. 와, 이게 뭐지? 아니 이러면은 급여 23 주고 토츠를 쓰지 뭐 하려고 토티를 가냐, 이런 생각을 제가 했는데 한 5판, 6판, 7판 넘어가면서부터 제가 알았어요. 공 잡았을 때만 똑같아. 근데 off the ball 차이가 너무 심해요. 스탯이 야 이미 지금 이거 뭐 3카에다가 풀캠이 어쩌고저쩌고 하면 이 정도 되잖아. 결국 중요한 거는 off the ball이다. 제가 원래 이 정리해주는 보석이는 항상 촬영으로 여러분들이 촬영 편집본을 본 건데 지금은 제가 생방에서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채팅도 있고 저도 그냥 멘트가 그냥 좀 이런저런 설명도 하면서 가는데 뭐가 여러분한테 좀 더 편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고 더 편한 방식이 어떤 거라고 좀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궁금한 선수가 있으면 제가 언제든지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